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검찰이 마약 관련 범죄를 두고 최고 사형까지 구형하겠다는 강수를 꺼내들었습니다. 앞으로 청소년에게 마약을 공급할 경우 최고 사형이나 무기징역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청소년이 또래를 대상으로 마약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에도 구속 기소 등 엄정한 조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이혜원 기자입니다.
검찰이 청소년에게 마약을 공급하는 사범에 대해 원칙적으로 구속 수사하고 최고 사형이나 무기징역까지 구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소년을 마약 유통에 가담시키거나 청소년과 함께 마약을 투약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현행법상 미성년자에게 마약을 매매, 투약, 제공하면 무기징역에 처할 수 있고 영리 목적이나 상습성이 인정되면 사형 선고도 가능합니다. 검찰이 구형 단계부터 청소년 마약 사범을 엄정히 대응하겠다는 겁니다. 또 실제 재판에서 처벌이 강화될 수 있도록 검찰은 다음 달 출범하는 대법원 양형위원회에 마약사범 양형 기준 강화 안건도 올릴 계획입니다. 십구 세 이하 청소년 마약사범은 오 년 만에 네 배 넘게 급증했고 전체 마약사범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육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소셜미디어 등 온라인에서 몇 번의 검색만으로 마약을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점점 낮아진 탓입니다. 검찰은 청소년이 직접 또래 집단의 마약을 유통하는 경우도 구속 기소를 원칙으로 수사하겠다고 했습니다. 직접 마약 공급망을 만들거나 다른 사람의 인적사항을 도용해 처방받은 의료용 마약을 불법 유통하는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다만 단순 투약한 청소년에 대해선 조건부 기소유예를 적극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처벌보단 치료와 재활 기회를 먼저 주겠다는 겁니다. 검찰은 또 청소년 대상 마약 예방 교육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더불어 청소년이 이상 증상을 보인다면 주변에서 검찰과 경찰, 재활기관 등의 적극적인 신고와 상담을 요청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JTBC 이혜원입니다.
검찰이 이렇게 무관용 원칙을 밝힌 배경엔 최근 들어 청소년이 연루된 마약 범죄 사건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청소년이 피해자인 경우도 있지만 직접 마약을 거래하는 가해자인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이어서 박병현 기자입니다.
검찰은 청소년 관련 마약 사건에서 어른들의 관심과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청소년들이 마약 사건에 연루된 경우 부모들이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청소년이 스스로 신고하거나 치료받기 어려운 점을 고려할 때 어른들이 마약을 투약했을 때의 증상과 금단 증상 등을 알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소년이 마약 범죄의 피해자가 된 사례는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제주에선 가출 청소년과 성매매를 하며 대마초와 케타민 등을 투약하게 한 사십 대 남성을 검찰이 재판에 넘겼습니다. 지난해 시월 의정부 지검에선 청소년에게 필로폰을 다이어트 약이라고 속여 투약하게 한 육십 대 남성을 재판에 넘기기도 했습니다. 청소년기에 마약을 투약할 경우 한두 차례만으로도 쉽게 중독이 된다는 게 검찰의 설명입니다.
특히 신체나 정신발달의 중요 시기인 만큼 성인에 비해 청소년들의 마약 투약이 더 심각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청소년이 마약 사건의 가해자로 등장한 사례까지 있습니다. 인천지검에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성인을 드라퍼, 일종의 마약 배달책으로 고용해 텔레그램 등으로 마약을 판 사건을 수사 중입니다. 수원지검에선 이달 필로폰과 합성대마 등 이억 원 상당의 마약류를 갖고 있던 청소년 네 명을 구속해 재판에 넘기기도 했습니다. 검찰은 교육부 등 관련 기관과 협력해 청소년 마약 투약의 위험성 등을 적극적으로 알릴 방침입니다. JTBC 박병현입니다.